네.
여덟 개 공은 똑같은 거야. 그럼 당연히 같은 공이니까 너가 조합을 써야 되는 거야. 그치? 그리고 원래 내가 뭐랬어? 모르면 중복조합이라니까? 모르면 중복조합이야. 근데 이제 서로 다른 네 개의 상자에 넣을 건데 빈 상자가 하나니까 쉽게 말하면 너가 A 상자, B 상자, C 상자, D 상자가 있는데 하나가 빈 상자니까 만들 수 있는 패턴은 결국 몇 가지야? 네 가지지. 맞아요, 맞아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요거, 요거, 요거에만 넣고 얘는 안 넣겠다. 음, 뭐 C, C를 안 넣겠다, B를 안 넣겠다, A를 안 넣겠다. 그러면 아줌마, 너 이제 여기가 최소한 빈 상자가 아니어야 되니까 뭐야? 한 개씩은 꼭 들어가야 되는 거야.
네.
아, 그러니까 이런 거야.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아줌마 팔이라고요. 근데 얘네들은 무조건 뭐야? 일 이상이라고. 그러니까 하나씩 주니까 A prime으로 바꿔. C prime 바꿔. 그럼 몇인 거야, 여기는?
오,
그렇지. 그럼 이거 뭐야? 몇 H 몇이야?
오, 삼, 일, 칠.
답은 여기다가 요거 곱하면 끝.
음.
공식으로 풀면 이렇게 푸는 거야. 그러니까 너가 노가다 한 것도 잘했고 노가다 해야지. 기억 안 나면 해야지. 근데 이제 공식을 쓸 거면 이렇게 만들었으면 됐던 거죠.